씨씨와 중국어 공부하기. 어, 원래는 이제 중국어를 함께 배워보는 시간이지만 어, 영어 표현 한 가지 정도 알아두는 것도 어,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그 드라마를 보면서 어, 나왔던 표현인데요. How about you just take the good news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어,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어, 너 말이야, 어, 좋은 뉴스만 어, 가져갈 수, 가져가는 게 어때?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직역을 해봤는데 이 직역을 한 이 의미가 과연 어떤 의미인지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국 이 영어 표현 중국어로는 다음과 같이 해석을 했어요. 번역을 했는데 你就不能往好的方面想吗？往好的方面 그러니까 좋은 방면으로, 좋은 쪽으로 想吗 생각할 수 없겠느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너 말이야 좀 좋은 쪽으로 생각할 수 없겠어? 어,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 이 표현이 어떤 상황에서 나왔느냐면 두 사람이 이제 대화를 하는데 한 사람이 너무 이제 그 나쁜 쪽으로 어, 부정적인 방향으로 이제 그 말을 하다 보니까 어, 듣고 있던 그 상대방이 그 사람에게 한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좀 좋은 쪽으로 생각할 수 없겠어? 라고 하는 의미에서 어, 좋은 쪽으로 좋은 방면으로 생각할 수 없겠어? 라고 어, 이 표현을 썼습니다. 자, 이 표현 你就不能往好的方面想吗? 라고 하는 표현 어, 일상생활에서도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는데 조금 문장이 길다 보니까 어, 조금 줄여서 짧은 표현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표현인데요. 你不能想得好一点吗?想得好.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좋게 생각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 말이야 좀 좋게 생각할 수 없겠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말도 마찬가지인데 좀 상대방한테 좀 긍정적으로 좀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라고 하면서 어, 좀 좋은 쪽으로 생각할 수 없겠어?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고 좀 좋게 생각할 수 없겠어? 라는 표현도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중국어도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 표현 함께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만 지금까지는 어, 좋게 생각을 하다 어, 해서 이제 이 하오가 이제 좋다라는 쪽으로 이제 그 해석을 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잘이라고 하는 의미로 잘 생각을 하다라고 하, 어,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어, 혹시라도 이제 혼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 예문인데요. 你能不能好好想想. 자, 여기서 好好想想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잘 좀, 잘 좀 생각을 좀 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겠느냐면 예를 들어서 누구한테 뭘 물어봤는데 그 사람이 깊이 생각하지 않고 바로 다, 어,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어, 좀 너 말이야 좀 잘 좀 생각을 할 수 없겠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你能不能好好想想 어, 어, 잘 좀 생각할 수 없겠어? 생각 좀 할 수 없겠어? 이런 의미로 어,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표현, 你能不能想好了再说? 그래서 想好了再说. 그러니까 생각을 잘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어, 말을 하다. 想好了再说. 그래서 너 말이야, 생각 좀 잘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말할 수 없겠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어, 好라고 하는 거, 좋다라고 해서 좋, 어, 좋게 생각을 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잘이라고 해서 잘 생각을 해, 어, 생각을 하다라고 하는 것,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함께 좀 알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시 어, 이어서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기를 바라는 상대방에게 쓸 수 있는 표현, 이제 그 세 번째 표현이 되겠습니다. 你不能想点好的吗? 어, 想好的. 그래서 어, 좋은 것을 생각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조금 의역을 하면 어, 좋은 생각을 하다, 좋은 걸로 생각을 하다. 그래서 좋은 생각을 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말로 좋은 생각을 하다라고 하면 어, 두 가지 생각이 떠올라요. 첫 번째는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다라는 것도 좋은 생각을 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어, 그, 그 생각 말고 그 방법 말고 좀 더 좋은 생각, 어, 좋은 생각 없어? 좋은 생각 좀 해봐. 어, good idea의 의미로서 좋은 생각을 하다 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좋은 생각을 하다는 이제 우리말에서 두 가지 의미로 쓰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첫 번째, 좀 긍정적인 의미로 좋은 생각을 하다라고 하는 거는 어, 想好的. 그래서 你不能想点 어, 想点好的吗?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표현, 그래서 어, 진짜로 이제 어, good idea 어, 라는 의미로 어, 좀 좋은 생각 좀 해봐 라고 할 때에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你有什么好主意吗? 자, 이 표현 글자 그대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 어, 너 무슨 좋은 생각 없어? 좋은 생각 있어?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어, 우리는 이제 상대방한테 아, 그거 말고 좀 좋은 생각 좀 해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볼 수가 있겠죠. good idea 의미로서 좋은 생각 좀 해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물어볼 수가 있겠는데, 이거는 이제 언어 습관과도 관계가 있는데, 이제 좋은 생각 좀 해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보통은 이제 어, 무슨 좋은 생각 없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중국 사람들은 표현을 한다. 그래서 어, 좋은 생각을 하다, 좋은 생, 어, 좋은 생각을 하다라고 하는 거. 음, 어, 첫 번째 의미로서 좀 긍정적인 의미로서 좋은 생각을 하다라고 할 때는 你不能想点好的吗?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고, 좀 좋은 생각 좀 해봐. 어, 좀 그거 말고 그것보다 더 좋은 생각 좀 해봐 라고 할 때, 좋은 생각 좀 해봐 라고 할 때는 你有什么好主意吗? 어, 너 무슨 좋은 생각 있어? 어, 라는 어, 이 표현을 어, 쓰시는 것이 좋겠다. 쓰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이어져서 좀 상대방에게 긍정적으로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라는 의미에서 쓸 수 있는 표현, 네 번째 표현이 되겠습니다.
你能, 어, 你能不能乐观点. 그래서 乐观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글자 그대로 낙관, 낙관적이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너 좀 낙관적일 수 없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상대방이 비관적으로 나쁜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좀 낙관적일 수 없겠어? 어? 낙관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없겠어? 낙관적일 수 없겠어? 어, 이런 식으로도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표현인데요. 你你能不能想得积极一点. 그래서 여기서 积极라고 하는 거는 이제 글자 그대로는 적극, 적극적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물론 이제 우리말에 적극적이다라고 하는 의미로도 쓰일 수가 있겠는데 여기에서는 어, 적극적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긍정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想得积极라고 하면은 积极라고 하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해석을 해보면 어, 너 말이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없겠어? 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말씀드렸다시피 영어 표현, 그 상대방이 너무 이제 비관적으로 나쁜 쪽으로 어, 생각을 하니까 그런 상대방에게 조금 긍정적으로 좀 좋은 쪽으로 어, 생각을 할 수 없겠느냐라고 하는 의미에서 쓸 수 있는 표현 다섯 가지 알아보았고요. 이 다섯 가지 표현과 관련해서 어, 혼동을 할 수 있는 표현. 그래서 어, 첫 번째, 어, 잘 생각을 해보다. 그리고 두 번째, 좋은 생각을 하다 해서 어, good idea, 그것보다 더 좋은 생각, 좋은 생각을 해보다, 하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좋은 생각을 하다라고 하는 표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어, 자, 어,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이고요. 어, 어, 여러분들에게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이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